기현이 화이팅! 오, 잘한다. 우와, 올라가.
할 수 있다.
올라가.
할 수 있다. 이게 할 수 있다.
올라가.
한 번 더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올라가면 돼. 오, 잘한다. 한 번 더. 한 번 더. 그렇지. 오, 잘한다. 오. 한 번 더. 노란 거, 노란 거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<laughs> 그러다, 그러다, 그러다. 오, 잘한다. 기현이 잘한다, 이거. 저기, 마인크래프트 아이템 달라고. <laughs> 마인크래프트 아이템 달라고.
오빠 마인크래프트 아이템 달라고.
와.
오빠! 오빠!
와.
엄마? 엄마? 엄마!